장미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고운 꽃 한 송이 숨어 있었네. 그대 같은 사람 보질 못했네. 햇빛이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어르신 보고 싶었습니다. 네, 어르신 5월 하면 가장 아름답게 피는 꽃은 어떤 꽃일까요? 네, 바로 제 뒤에 보이는 장미꽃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장미꽃 한 송이 노래에 맞춰서 신나게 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양손 허리 옆에 하시고 어깨 으쓱할 준비해 주세요. 어깨를 들썩들썩 해주세요.
장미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머리부터 터치해 볼게요. 네 번씩.
고운 꽃 한 송이 숨어 있었네.
어깨. 자, 교차합니다.
그대 같은 사람 보질 못했네.
허리. 한 번 더요. 머리 네 번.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어깨 네 번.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자, 머리 위로 크게 하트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
하나, 둘, 셋, 넷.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오.
자, 예쁜 장미꽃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자, 어깨 들썩들썩 해주세요.
장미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꽃
자, 머리부터 터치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수많은 사람들 속에 있었네.
어깨 네 번. 자, 교차. 하나, 둘, 셋, 넷.
보석 같은 그대 이제 만났네.
허리. 자, 한 번 더 반복이요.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하나, 둘, 셋, 넷. 자, 가슴으로 안아주세요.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자, 머리 위로 큰 하트 그릴게요. 오른쪽부터 교차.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내 사랑, 내 사랑 받아주오.
예쁜 장미꽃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자, 크게 하트. 하나, 둘, 셋, 넷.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
하나, 둘, 셋, 넷.
내 사랑 받아주오 장미꽃 한 송이.
예쁜 장미꽃 한 송이 만들어주세요.
장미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꽃 한 송이.
어르신, 저와 함께 장미꽃 한 송이 노래에 맞춰서 체조를 해보았는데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예쁜 장미와 함께 체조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동작은요. 자, 머리에서 어깨 그리고 교차에서 허리까지 네 번씩 터치하면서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부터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어깨요. 하나, 둘, 셋, 넷. 자, 양손을 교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음은 허리요. 하나, 둘, 셋, 넷. 네, 잘하셨습니다. 자, 어르신 두 번째는요. 자, 밖에서 가슴을 안아주고요. 안으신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양손을 펼치신 다음에 위로 큰 하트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잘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요. 오른쪽부터 양손을 이렇게 교차하시면서 네 번 만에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은요. 내 사랑, 내 사랑 하면서 가슴으로 안았다가 다시 펼쳐주신 다음에, 자, 예쁜 꽃받침을 하면서 우리 어르신 얼굴에 꽃받침 하면서 장미꽃 한 송이 하면서 미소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고 예쁜 장미꽃 하면서 미소를 지어주시면 네, 어르신, 장미공원에 장미 색깔이 너무 많이 있는데요.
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네 가지 색상에 대해서 의미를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자, 노란 장미입니다. 노란 장미 너무 예쁘죠? 자, 노란 장미는 변하지 않는 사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요. 네, 어르신 다음 장소, 네, 흰색 장미입니다. 흰색 장미는요, 순결과 청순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결혼식장에서 신부들이 부케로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요. 네, 어르신, 자, 빨간 장미입니다. 네, 정열적인 빨간색이죠.
네, 빨간색은요, 어르신들 TV 드라마에서도 많이 보셨듯이 남자가 여자한테 고백을 할 때 사용하는 빨간색 장미입니다. 빨간색 장미 많이 봐주세요. 자, 다음은 갈게요. 핑크색으로 갑니다. 네, 우리 어르신 마지막은요, 핑크색입니다. 핑크색 장미는요, 감사와 행복 그리고 믿음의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핑크 장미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우리 어르신들께 이 핑크 장미를 선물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 장미처럼 활짝 핀 그리고 예쁜 하루 보내시고요. 미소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이숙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